자, 한동훈 대표가 지난 20일입니다. 서울 모처에서 박단 대한전공의협의회 회장을 비공개 면담을 했다고 합니다. 이 자리에는 김상훈 정책위 의장하고 또 의사 출신인 박은식 전 비대위원이 함께 자리를 했다는 것인데요. 아마 이제 의대 사태가 벌써 지금 꽤 오래 지났잖아요.
네.
어떤 이야기를 주로 했다는 건가요?
그래서 전공의들이 지금 7개 요구사항을 정부에 제시를 한 게 있어요. 근데 이제 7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 의대 증원 계획 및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 전면 백지화. 내년도 의대 정원이 확정이 됐잖아요.
네네.
그래서 1,500명 정도인데 이걸 다 백지화하라는 거. 두 번째는 과학적 의사수급 추계 기구 설치. 3. 수련 병원의 전문의 인력 채용 확대. 지금 전공의 중심으로 돼 있는 걸 전문의 인력을 확대해라.
네.
4. 불가항력적 의료사고에 대한 의사들의 법적 부담 완화. 5. 전공의 수련 환경 개선. 이게 이제 저임금 장시간 노동, 뭐 전공의들이 고생하는 거.
네.
그다음에 6. 전공의 대상 부당한 명령 전면 철회. 7. 업무 개시 명령 전면 폐지. 이건데요. 한동훈 대표가 이 자리에서 첫 번째 있잖아요.
네.
의대 정원 이미 이제 입시 요강이 확정까지 됐는데 그래서 이거를 되돌리기는 현실적으로 어렵다 하는 뜻을 이제 분명히 밝혔다고 하는데요.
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보니까 그 1번이 그거 아니야. 의대 정원 백지화 시켜라.
네.
이거는 이제 불가능한 거고요. 근데 내후년부터는
음. 네.
이런 게 가능할 수도 있어요. 원래 그때 현정님 그 다 아시잖아요.
네.
우리가 총선 때.
네, 맞아요.
그때 이제 뭐 그 유홍준 서울대 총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또 용산 대통령실하고 어떤 그걸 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의료계와 정부와 국민, 의정국 3자가 그러니까 국민에는 뭐 소비자 뭐 이런 사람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음. 음.
의료계, 정부, 그다음에 국민 이 3자가 참여하는 사회적 논의기구를 만들자.
네.
사회적 논의기구를 만들어서 거기서 의대 정원 그거를 어느 정도 한 게 좋을지 그 사회적 논의를 해보고 필요하면 거기서 합리적 조정을 해보자 하는 게 아니었거든요.
음. 네. 음.
근데 그게 결국 안 되고 이제 2,000명 밀어붙였다. 각 그 이 40개 대학별로 자기들이 자율 조정해갖고 이제 한 1,500명 정도로 된 거 아닙니까?
그렇댔죠.
그러니까 내년 거는 이미 굳은 자가 돼버렸어요.
네. 음흠.
그러니까 내후년부터는 원래 그 사회적 논의기구 있잖아요.
네. 네.
이런 거 만들어서 하겠다 그러면 뭐 내년 것만 좀 양해 받으면 되고 그 밖에 전공의들 그 업무 환경 개선이라든가 뭐 부당한 명령 철회라든가 이런 것들은 충분히 뭐 저는 좀 그 여지가 있다라고 보거든요.
음.
근데 문제는 이게 다 정부가 이 조치를 취해줘야 되는 당사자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당이 중간 역할을 할 수는 있겠죠.
네.
네.
근데 참 제가 뭐 이 기본적으로 의사 증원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도 찬성하고 여러분도 아마 다 동의하실 겁니다. 근데 지난 이제 과정에서 그러니까 2,000명이라는 숫자를 너무나 이제 고집하는 바람에 사실은 대화의 여지가 없어져 버렸고 그 사태가 결국은 이렇게 지금 상황이 왔고 또 사실 뭐 의사분들 같은 경우도 물론 뭐 자기들 이기주의가 분명히 있죠. 그래서 밥그릇이 줄어든다는 이유로 인해서 이제 지금 복귀를 하지 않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정부 입장에서 보면 어쨌건 국민들이 피해를 최소화하는 게 이제 중요한 목적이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요. 예.
근데 최근에 지금 저희들 기자들이나 또 의료계에서 들려오는 소식에 따르면 지금 지방의 응급실이 거의가 붕괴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지금 응급의료원들의 전 응급 이 전문의들이 지금 잇따라 사직을 하고 있고요.
음.
또 이분들이 이제 주로 서울에 옮기시는 분들이 많고, 그래서 지금 일부 병원들은 주말에는 아예 운영을 하지 않는다.
예. 음. 어.
대학병원도 응급실을 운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음.
그리고 응급실도 다 치료하는 게 아니라 어떤 분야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있죠.
그런 전문의들이 없어서 예를 들어 119가 이제 전화를 받아도 아, 우리 병원에 그 전문의가 없기 때문에 안 됩니다 라고 안 보낸다는 거예요.
음. 네.
지금 이 현상이요, 서울에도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얼마 전에 김종인 위원장이 그 아침에 일어나시다가 저혈압으로 쓰러지셔갖고 이 책상 모서리에다가 이쪽 이마를 박으셨어요.
네. 음, 음.
그래서 피가 많이 흘러서, 그렇죠.
그 8cm가 찢어졌다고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이 119에 스물 몇 번을 전화했는데 이 119가 이게 컨택이 안 됐대요.
음.
컨택이 전혀 안 되고 연락이 안 돼서 결국 이 막 피는 흥건하게 내려오고 뭐 이렇게 돼서 어쩔 수 없이 본인 지인 알고 있는 분에게 이제 연락을 해서 황급하게 이제 그 병원으로 가서 치료를 받았다는 거예요.
네.
이게요, 이 경험을 하면 이게 지금 아마 지금 의료계에서는 이번 추석이 굉장히 중요한 위기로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예.
추석 때 이제 일반 병원들이 지금은 그나마 이제 일반 병원으로 좀 치료할 수 있지만 추석 때는 다 쉬지 않습니까?
쉬죠. 예.
그러면 응급실밖에 남아 있지 않는데 거기에 응급실이 만약에 문제가 생겨버리면 이게 국민들 불만이 간단치 않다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뭐 이 추석 때가 좀 고비가 될 것 같은데 그때 혹시라도 이제 응급실 시스템이 정상 가동이 좀 신속하게 가동이 안 돼가지고 좀 뭐 안 좋은 상황이 사고가 터지고 그러면은 이 국민 여론이 걷잡을 수 없이 이거는 그래서 결국 누구를 위한 의대 정원 증원이었나 이렇게 되고 결국 이게 의사 숫자를 늘리는 게 국민들에게 의료 서비스를 더 또 높여주겠다는 게 기본적인 그 정책의 목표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근데 그거를 너무 그 의료계 필요 이상의 반발을 불러일으킴으로써 오히려 의료 서비스 상황은 이전보다도 훨씬 더 악화됐다. 뭐 이렇게 되면은 이건 뭐 아마추어 정권 아니냐.
네.
그것부터 시작해갖고 그런 건데 지금 말이죠. 거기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요. 지금 보건의료노조,
아, 맞아요. 그것도 파업한다면서요?
보건의료노조가요. 이게 간호사들하고 의료기사들 있잖아요.
네. 네.
이분들이 여기 조합원입니다. 근데 전국 보건의료노동조합 여기가요. 62개 사업장 중에 61개 사업장에서 파업을 하겠다.
네.
8월 29일부터 총파업 결정인데 이렇게 되면 이건 공익사업장이니까 이제 조정이 들어가요. 그래서 28일까지 조정이 이루어지지 않고 실패를 하게 되면 29일부터 파업을 하는 겁니다.
네네.
그러면 지금 저 응급실 뺑뺑이 이런 거는 의사들이 부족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네네, 그렇죠.
의사들이 부족해서 나타난 현상 플러스 간호사들마저도 부족하고 의료기사들마저도 부족한 이 상황이 올 수 있다라는 거죠.
아,
네?
큰일이네요. 지금 또 뭐 간호법은 지금 통과가 이번에 또 합의가 실패했다 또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있는데 문제는 과연 이런 상황을 지금 보건복지부나 대통령실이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지 저는 솔직히 좀 의문스러운 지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보건복지부 장관이요. 그 중수본 중앙사고수습본부, 예, 이게 그 오늘이 며칠이죠?
5일입니다.
25일이죠. 오늘 그러니까 이 중수본 회의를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이 했어요. 근데 이 보건의료노조 총파업 결정으로 28일까지 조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 뭐 해서 그냥 추상적으로 국민의 의료 이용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안을 논의했고 그런 방향으로 노력하기로 했다.
네.
아니 그냥 뭐 일반적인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얘기를 하지 실제 이게 어떻게 이걸 할 것인가 구체적인 액션 플랜이 없어요 지금.
지금요, 그 아주대 그 권역 외상센터, 거기가 응급의료 그 전문의들이 한 13명 정도 있는 모양이에요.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4명이 이미 사표를 내서 병원을 나갔고 또 3명이 이제 그만둔다고 그래서 지금 설득 작업을 벌이고 있다고 그러고요. 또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되면 이제 군의관들이 가서 이제 그걸 대처를 해야 되는데 지금 보낼 군의관이 다 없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제 없기 때문에 아주대 같은 경우는 경기권역에서는 가장 이제 중심적인 그 광역 센터잖아요.
네.
옛날 이국종 교수가 있었던 곳인데, 근데 여기가 이제 이렇게 돼버리고, 이런 상태가 돼버리면 이거 제가 볼 때는 참 큰 문제인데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 당에서 이제 아마 인요한 지금 최고위원이 의사들 이야기를 좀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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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그 의료 현장의 심각한 상황을 또 뭐 정부 쪽에 복지부 또 용산 대통령실에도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용산은 이 문제에 대해서 뭐 그냥 잘 심각함성을 느끼고 있나요?
그래서 그 인요한 최고위원이요. 사실은 그 최고위원 공개하기 전에 이제 미리 좀 한 10분 전에 모여서 이러저런 얘기를 좀 나누는데 그 인요한 최고위원 얘기가 용산 쪽에서 지금 이 의료 현장의 심각한 상황을 실상 파악이 제대로 좀 안 된 거 아니냐.
아, 그래요?
그런 얘기를 인요한 최고위원이 하더라고요. 대화를 해봤는데 이 심각성을 아직까지 제대로 모르는 것 같더라 하는 게 이제 인요한 최고위원의 이야기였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거듭 뭐 문제를 지적하지만 기본적으로 의대의 어떤 증원해야 된다는 데는 아마 다 대부분 여러분들이 동의하실 겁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어떤 방식으로 유연하게 할 것인지 순차적으로 할 것인지 뭐 이런 문제에 대한 것들은 있어요.
네.
그러면 사실은 이제 제가 이번에 뭐 우리 총선 과정에서 우리 지호님도 고생을 많이 했지만 이제 접촉해 본 이제 의사단체의 뜻에 따르면 본인들도 최소한 한 500명 정도는 이제 증원해야 되는 거는 인식하고 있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정도면 수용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사실은 대통령실과의 어떤 이 좀 협상을 사실 중재를 많이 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실에서는 이게 2,000명 이거는 뭐 고집, 이거는 변할 수가 없다라는 입장을 마지막까지 고수하면서 결국은 이렇게 지금 강경 왔고 실질적으로 지금 1,500만 밖에 안 됐어요.
네.
왜냐? 이게 결국 의대가 지금 저 학교가 이걸 지금 제대로 교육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됩니다, 사실은.
네. 그렇죠.
왜냐하면 뭐 몇 배가 들어오는데 교사들도 그렇고 이런 분들이 지금 교수들이 그렇고 이게 지금 제대로 확보가 되기 어렵거든요.
네. 그럼요.
그러면서 1,500명으로 지금 낮췄는데 근데 문제는 지금 이 학생들이 일단 지금 유급 문제가 있잖아요.
네.
지금 수업을 안 듣잖아요.
네, 안 듣죠.
그 내년에 또 지금 들어오는 학생들이 지금 또 들어오잖아요.
예.
그럼 그 학생들이 같이 지금 수업 받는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의 이제 수업에 참여하지 않고 있는 이 의대생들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를 휴학을 허용해주면 유급 처리는 안 돼요.
네.
근데 휴학을 학교 측에서 허용해주지 않으면 유급이 되거든요.
네.
지금 세브란스 의대가 지금 그렇게 할 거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대요.
네.
그러면 이 친구들은 유급 처리가 되고 등록금도 그냥 다 날리는 거예요.
네네.
뭐 등등 해갖고 그런 또 심각한 문제가 벌어지죠.
음.
그리고 이제 그 충북대 같은 경우에 이게 뭐 그 평상시보다 3배 늘었거든요.
음.
내년 입학 정원이.
네. 음.
그러면 이 3배까지 는 그 새로운 그 입학생들을 제대로 교육 훈련시킬 수 있는 준비 태세가 돼 있는가?
음. 네.
만약 그게 없으면 그냥 신입생 뽑아놓고 제대로 교육을 못 시키는 또 이런 상황이 발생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네. 음흠. 네.
예.
그러니까 참 이게 정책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원칙과 또 구체적인 실행 과정 그런 것들을 좀 이게 유연성 있게 해야 되는 것이고 변하지 않는 원칙이라는 건 솔직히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렇죠.
정책에 있어서는. 왜냐하면 정책이라는 게 현실과 현실을 딛고 서야 되는 게 정책이지 않습니까? 당연히 의사 숫자를 늘려야 된다는 거는 여러 가지 통계나 여러 가지 현실에서 불가피한 거죠. 근데 그거를 이제 그 의사라는 분들과 어떤 이 반발을 최소화하면서 합리적으로 해내는 그런 전략. 이게 이제 정부가 유능하냐 안 하냐의 문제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이제 지금 뭐 상당히 얼그러졌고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국민들 피해가 지금 오고 있고 또 이 문제가 지금 해결의 기미가 없다 보니까 당연히 지금 한 대표 입장에서 보면 이거를 해결하지 않으면 사실은 잠재적으로 보면 앞으로 굉장히 여당한테는 불리한 이슈가 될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죠. 예.
그럼 지금이라도 일단 해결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해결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건 기본적으로 이제 정부가 움직여야지 그 해결의 그 실마리가 풀리는데 정부가 이제 일단 상황 인식이 좀 아니한 거 아니냐, 그런 거고요.
네.
그래서 지금 당이 이 움직이는 데 있어서 지금 이제 한동훈 대표도 이제 박단 전공의 그 위원장을 조용하게 비공개로 만나서 무엇이 과연 가능할지.
네.
이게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도 10배, 100배 중요한 것은 어떤 솔루션을 만들어서 이 상황, 악화되고 있는 상황을 조금이나마 개선시켜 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예.
네. 하여튼 뭐 이게 참 어려운 문제긴 합니다. 그리고 또 이게 이제 국민들에게 또 피해가 이제 확산될 경우에 정말 수렁에 빠지는 문제고요. 영국 같은 경우에 그 이제 15년 만에 사실 의료 체계가 완전히 붕괴가 돼 버렸어요. 영국이 이번에 정권 교체된 이유가 이 의료 문제가 가장 중요한 원인이었습니다. 영국이요. 이게 뭐 사회주의 언론 이거 도입 비슷하게 이제 하면서 공공의료를 강화하다 보니까 의사들이요 대부분 다 떠나버렸어요.
네.
대부분 다 미국으로 떠나버리니까 이게 영국 같은 경우는 이게 그 의대 이 문제, 저 의료 문제 때문에 그 국민들 지지가 완전히 떨어져 버렸고 이 보수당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망가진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 영국은 보니까 이제 의대보다도요,
네,
수의사들이 수입이 훨씬 많다 보니까 다 그쪽으로 몰린대요, 또.
네. 아이고야, 참 큰일입니다. 진짜 이게 지금 우리 전공의들도 보니까요, 대부분 이제 그만두고 아마 해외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꽤 늘었다고 그래요.
네.
미국 쪽 이쪽에 꽤 늘었다고 그러는데, 어쨌건 이게 참 해결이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대표가 이 문제 관련해서는 좀 진짜 대통령을 설득하든지 뭘 해서 뭔가 양측의 어떤 좀 타협안을 만들어서 해결해 나가면 상당히 정치력을 인정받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도 많이 듭니다. 진짜 요즘은 아프기가 겁나요.
그렇죠.
예, 이게 뭐 진짜 어디 아프면 어떻게 되나라는 걱정들, 또 특히 이제 아마 심한 병이 앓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걱정이 더 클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다 사실은 해결해 주는 게 정치가 해야 될 일이지 않겠습니까? 네, 좀 전향적인 좀 해결을 기대하겠습니다.